황혼솔로 그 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평생을 함께할 줄 알았던 사람과의 결혼 생활. 그런데 이제는 같이 있는 게 더 괴롭다는 이유로 이혼을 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육십 세 이상, 이른바 황혼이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성격 차이가 아닙니다. 오늘 사랑방티비는 황혼이혼의 진짜 이유, 그리고 그 이후 마주하게 되는 고독과 관계 재설정의 문제를 짚어봅니다. 일부. 황혼이혼. 왜 이렇게 늘었을까? 살다 보니 이렇게까지 참고 살 이유는 없더라고요. 이제 황혼이혼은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체 이혼 건수는 약 구만 이천 건. 이 가운데 황혼이혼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과거에는 참는 게 미덕이었습니다. 자식 때문에, 체면 때문에 그냥 사는 것이 중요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나도 내 인생을 살겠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원인 일. 퇴직 후 이십사 시간 동거 스트레스. 하루 종일 붙어있는 건 사랑해서 결혼한 사이라도 쉽지 않습니다. 현역 시절엔 출근이 도피처였고 퇴근 이후 몇 시간만 마주하면 됐던 생활. 하지만 퇴직 이후엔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합니다. 오히려 이 시간이 갈등을 폭발시키는 도화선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원인 이. 자녀 독립 이후의 공허감. 아이들이 출가하면서 부부만 남게 되면 오랜 시간 함께해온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부부관계는 비로소 낯선 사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공통의 대화 주제가 사라지고 같이 있어도 외롭다는 감정이 커지죠. 원인 삼. 오랜 시간 누적된 불만. 황혼이혼은 갑작스러운 결정이 아닙니다. 사소한 말다툼, 생활습관, 존중의 부족, 경제 문제 등 오랜 시간 켜켜이 쌓인 갈등이 이제는 그만하자는 결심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혼 소송에서 가장 많이 제기되는 사유는 성격 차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소통 부재, 감정적 단절, 역할 분담의 불균형이 깊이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인 사. 여성의 경제적 자립. 황혼 이혼의 증가에는 여성의 경제적 독립이라는 변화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년 연장, 일자리 확대, 연금 수급 등의 영향으로 이제는 이혼해도 먹고 살 수 있는 여성들이 많아졌습니다. 자녀의 경제적 독립으로 인한 부담 완화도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처럼 남편의 수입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구조. 바로 그 점이 오랜 불만을 더 이상 참지 않게 만든 배경입니다. 구조적 원인, 가족 가치관의 변화. 황혼이혼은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 전체의 가족 가치관이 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죽을 때까지 함께 해야 한다는 의무감보다는 존중과 동반자의 개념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결혼과 이혼, 둘 다 선택지로 인정하는 사회. 바로 지금 우리가 그 전환점에 서 있는 것입니다. 황혼이혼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더 나은 후반전을 위한 재출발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이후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외로움은 어떻게 극복하고 새로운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이 부. 이혼보다 더 큰 문제, 외로움. 황혼이혼은 단순한 결별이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혼하고 나니 속은 시원한데 너무 외롭다. 이혼이 해방감을 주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후에 찾아오는 건 고독이라는 또 다른 그림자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서울시 전체 가구 중 일 인 가구는 삼십구 퍼센트, 열 가구 중 네 가구는 일 인 가구라는 말인데요. 그중 육십 세 이상 가구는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퇴직한 이후 직장이라는 유일한 사회적 연결망을 잃고 고립에 빠지기 쉽습니다. 나는 퇴직하고 나니까 연락하는 사람도 없더라. 많은 남성들의 한결같은 말입니다. 사적인 관계를 잘 맺지 못하고 감정을 공유하거나 위로받는 방식에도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 여성은 사회적 관계를 더 적극적으로 유지합니다. 가족, 친구, 지역 커뮤니티 등 여러 접점을 통해 감정을 나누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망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남성은 자존심, 체면, 부끄러움 같은 감정에 갇혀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외로움은 건강도 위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흡연보다 건강에 더 해롭고 고혈압, 우울증, 인지장애 발생률을 이, 삼 배 높입니다. 특히 중년 이상 남성의 고독사는 지난 십 년간 삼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서울시 기준 이천이십삼 년 고독사 사망자 이백오 건 중 팔십일 퍼센트가 남성 노인입니다. 이혼은 선택이지만 외로움은 피할 수 없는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혼 이후의 삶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개인의 인식 변화가 더 절실해졌습니다. 삼 부. 다시 관계를 맺는다는 것. 친구, 동료, 공동체. 황혼이혼 이후 혹은 배우자 없이 살아가는 삶이 길어질수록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이 외로움의 실체는 단순히 혼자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말을 걸 사람이 없다는 감각, 누군가와 식사할 사람이 없다는 일상, 그리고 내가 없어도 이 사회는 아무 일도 없을 것 같다는 무의미감입니다. 문제는 이걸 해결할 방법이 흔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중장년이 된 이후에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오래, 너무 열심히 일 중심으로 살아왔고 관계는 대부분 직장이나 자녀를 통한 부모 모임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퇴직과 자녀 독립 이후엔 그 연결고리가 한순간에 끊겨버리죠. 그런데 이 문제를 인식하고 조금씩 새로운 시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이나 지역사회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례 일. 서울 성동구 중장년 이웃밥상. 매주 한 번 중장년 일 인 가구를 초청해 직접 밥을 해먹고 함께 나눠 먹는 밥상 모임이 열립니다. 밥을 나누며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고 낯설었던 사람과도 이웃이 됩니다. 밥 먹고 헤어지던 관계에서 함께 재료를 사고 요리하고 후식까지 먹으며 관계의 밀도가 달라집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몇몇은 고정 멤버가 되었고 각자의 생일엔 함께 외식을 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사례 이. 부산 해운대구 은빛 친구 만들기 프로그램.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나와 가까운 동년배 삼, 사 명을 연결해 산책 모임, 영화 관람, 수공예 활동 등을 함께합니다. 특히 혼자 살거나 배우자를 잃은 분들에게 사회적 정서적 지지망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큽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이 년 전에는 함께 제주도로 첫 여행을 떠난 참가자 그룹도 생겼습니다. 사례 삼. 공동체 기반 주거 실험 쉐어하우스. 경기도 용인의 같이 살림 프로젝트는 은퇴한 육십, 칠십 대 일 인 가구 남녀가 각각의 방을 가지되 거실 주방은 함께 쓰는 공동주택입니다. 입주 조건은 주 일 회 공동 식사 참여. 입주자들은 단톡방을 통해 당번 정하고 같이 장을 보고 냄비를 나눠 쓰며 전혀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입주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사는 건 자유지만 가끔 아프면 말 한마디 건넬 사람이 없다는 게 제일 외로웠어요. 이제는 문 두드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가장 든든합니다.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시도부터 가능합니다. 지역 커뮤니티 센터를 활용하세요. 주민센터 복지관에 가면 중장년 교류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컴퓨터 배우기, 건강체조, 합창단, 사진 동아리 등 다양합니다. 관심사 기반 소모임을 찾아보세요. 혼밥 모임, 산책 동호회, 주말 당구 모임 등 요즘은 앱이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중년 커뮤니티 앱으로는 같이 걷자, 인연, 실버하우스 같은 플랫폼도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생활 실험에 도전해보세요. 공동주택 실험은 생각보다 안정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서울시, 광주시, 전주시 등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동체 주거 지원 사업도 확인해보세요. 중년 이후의 삶은 관계를 잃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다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시 손 내밀고 밥을 함께 먹고 산책을 나가고 말 한마디를 건네는 순간 인생의 외로움은 동행이라는 이름으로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삶의 후반전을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황혼이혼, 고립, 외로움. 이것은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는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과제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두 번째 공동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혈연이 아니더라도 나이와 배경이 달라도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지금 우리에겐 함께 살아갈 용기와 손 내밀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사랑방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